그대가 지금 steering이 많이 거칠어. 그냥 네가 핸들 확 꺾었다가 너무 밀려나네? 풀었다가 <laughs> 그러면 타이어 다 작살내는 거지. 그러니까 그대가 지금 steering이 많이 거칠어.
아, 예.
그냥 네가 핸들 확 꺾었다가 너무 밀려나네? 풀었다가 감았다가 <laughs> 열어 잡는 게 아니고 지금 점점점 아 지금 미끄러지려고 하네. 조금 더 속도 줄었으니까 더 더 더 더 더 가야 되는데 지금 그게 없어. 뭐 아니면 더해. 자, 이 차로 여기를 달릴 건데 steering 하면 어디 어디가 작동이 될까?
앞에 이제 뭐라고 하죠, 이거를?
서스펜션 눌리고
네, 축이 돌아가서 이제 이렇게 돌아가니까 타이어랑 서스펜션이랑 범퍼랑
뭐 타이어부터 작용이 될까 아니면 서스펜션부터 될까?
타이어, 아, 예, 서스부터요.
타이어도 바로 작동될 때도 있고 타이어가 작용되기 전에 서스펜션이 딱딱하면 타이어를 밀어버리겠지. 안 눌려버리니까. 또 물렁하다가 하면 어떻게 될까? 타이어가 아직 버티고 있어. 그럼 서스펜션만 먼저 눌리고 타이어가 이제 밀려나겠지. 차체. 이렇게 생각해. 서스펜션 눌리고 차가 이제 롤하지. 롤하면 계속 한 바퀴 돌까?
아니요.
안 돌지.
예, 버티고 쭉.
어느 정도 딱 눌리다가 stop 되겠지.
네.
그 다음부터는 타이어가 밀리냐 안 밀리냐 그거를 파악해. 그래서 steering 할 때 지금 먼저 롤 딱 먹이면 지금 선회가 안 될 때가 있어. 근데 선회가 딱 되려는 포인트부터 이제 그때부터 steering이 더 더 더 더 속도가 줄어드는 거에 맞춰가지고 일단 딴 거는 신경 쓰지 말고 롤만 부드럽게. 타이어가 지금 front 진입할 때는 front가 밀려나는지 내가 braking 때문에 rear가 밀려나는지 그거를 한번 느끼면서 최대한 부드럽게. 자, 여기서 엑셀 쭉. 자, 방금 엑셀 밟았지?
아, 네.
저번에 말했지. 여기 코너 중간까지는 브레이크로 조절, 중간부터는 엑셀. 지금 너무 멈췄으니까 지금 브레이크 놓고 엑셀 밟았잖아. 엑셀 밟으면 저번에 말했던 적 있지.
아,
뒤로 가고 그러면 under로 나 바뀌어버려. 그게 지금 네 요번에 레이스 할 때도 그렇고 너무 빨리 멈출 때도 있고 네가 브레이크 양 실수해가지고 너무 많이 멈추면 어떻게 돼? 코너 아직 돌지도 않았는데 엑셀이 발이 가지. 그러면 코너도 under 나나. 그러니까 under 나면 어떻게 돼?
차 앞바퀴가, 예, 예.
안 튀어나가려고 핸들 더 꺾겠지.
네.
그러면 타이어 다 작살내는 거지.
그러니까 이제 타이어 마모 되면 될수록 브레이크를 일찍 밟거나 조금 일찍 놓고 이제 브레이크 놓고 이제 코너 중간까지 이제 그냥 조절하면서 들어가면 되는데, 여기까지는 그냥 브레이크 대기하고 있다가 엑셀에 발이 가면 안 돼. 라운드 중간 CP 있지. CP 이후에 엑셀 밟는다는 개념으로 갈게. 그전에는 브레이크로 들어가고. 여기서 밟아.
아, 네.
핸들 더 속도 줄었으면 핸들 더 try. 그냥 네가 steering try를 안 하면 계속 먼 길 돌아가 버려. 속도 줄었으면 steering 하면 살짝 돌아가. steering도 아, 이쯤 되면 더 꺾어도 되겠구나. 이것도 롤 해제해주고. 네가 갑자기 확 넘기려고 하다 보면 턴 타이밍 놓쳐버려. 내가 저번에 그거 바이크 사진 보여준 적 있지?
아, 네네네.
그거를 한다는 생각으로 해. 자, 급하게 할 필요 없어. 핸들 저 속도만 줄이는 게 아니고 steering도 더, 더, 더 들어가지. 속도가 줄으니까 차 핸들 돌린 거 대비 들어가지.
네.
스피드 좀 더 올라가가지고 앞 타이어 밀려날 때 할 때까지 뭐라 세우는 거야. 자, 핸들 속도만 줄이려고 하지 말고. 자, 기어 다운만 하려고 하지 말고 일단은 3단으로 가서 브레이크 조절을 하면서 들어가봐. 2단이라고 생각하면 3단으로 한번 돌아보고. 자, 지금 엔진 브레이크 안 걸리니까 지금 브레이크 밟게 되지.
아, 네네.
모르는 트랙을 처음 달리게 되면 기어만 낮추려고 하지 말고 내가 생각한 것보다 한 단계 위로 가면 강제로 브레이크 조절하고 들어가야 돼. 자, 여기는 4단으로 한번 돌아봐. 그리고 앞 타이어 밀려나나 밀려나. 그 앞에 너무 내려갔으면 다음에 3단 낮추면 되는 거고. 무조건 그냥 기어만 낮추려고 하려고 보면 네가 감속을 다 하고 엑셀을 빨리 밟으려고. 자, 여기도 하면 4단. 자, 방금 브레이킹 하다 보니까 rear 스르르 빠지려고 하지. 그러면 핸들 많이 안 꺾었는데도 브레이킹으로 rear를 돌릴 건지 steering으로 돌릴 건지. 자, CP 보고. 그냥 마냥 꺾는 게 아니고 지금 궤도가 확 들어가 버렸잖아. steering 들어간 거랑 네가 감속한 거랑 두 개 더해지면 회전 방향이 갑자기 급격하게 들어가지. 그냥 너는 아, 이쯤 되면 되겠지 하고 그냥 핸들만 꺾어 보는 거야. 그럼 잔디밭으로 들어갈 것 같으니까 핸들 풀었지.
그게 아니고 네가 단계별로 꺾어봐봐. 이 경로면 차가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핸들 네가 꺾고 꺾고 들어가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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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는 게 나아. 이만씩 이렇게 꺾었다가 너무 많이 꺾었네? 풀고, 너무 풀었네? 다시 감고. 지금 그렇게 하면 안 돼.
아,
점점 점점 되네? 여기서 한번 더 꺾어볼까? 아, 밀려나네. 그렇게 찾아야지. 그래야 이제 차가 이렇게 넘어가겠지. 트랙을 외우더라도 타이어가 마모되거나 그러면 네가 이게 유기적으로 이렇게 바뀌어야 타이어 마모도 줄여주고 해버려. 외운 대로만 주행을 해버리면 타이어 마모됐을 때 네가 케어를 못해. 그러면 후반에 계속 떨어져 버려. 이해되지? 응. 최대한 요 라인대로 따라가겠다는 생각으로 핸들 점점 점점 점. 자, 엑셀. RPM 너무 낮지? 그럼 그 코너 2단. 여기도 스피드 너무 없지? 브레이크는 너무 많이 필요 없다는 거야.
넵.
이것도 롤 해야 되는데 늦었지?
아, 예, 예.
자, 스티어링으로만 하려고 하지 말고 브레이크랑 연동해야 돼.
넵.
자, 스티어링 먼저 해놓고 브레이크 살 밟아봐. 브레이크 먼저 하고 턴 하려고 하지 말고. 방금은 라인이 롤 먹었잖아. 롤 먹은 상태에서는 브레이크 세게 밟으면 돌잖아.
네.
그럼 조금 일찍 놓고 브레이크 살살 밟아서 어떻게 멈추는지. 여기도 steer 먼저 주면서 브레이킹 살. 속도 많이 안 줄여도 되지. 여기 롤 먹어야지.
아,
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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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롤. 스티어링 들어가면서 브레이크. 그렇지. 속도 줄어드는 거에서 맞춰서 스티어링 들어갔는데 방금은
너무 안쪽으로, 네.
자, 평가해보자. 이 차 느낌 어때? 진입 때 어때?
진입 때
오버야 아니면 뉴트럴이야? 약간 언더야?
약간 언더인데, 네.
진입 언더.
코너 미들에서는 이제 속도가 완벽하게 줄었을 때 거의 뉴트럴로 가까워지고 끝에서 이제 조금 오버로 바뀌려고 하는 것 같은데,
탈출에는 차를 평가를 하게 돼. 그 세팅을 바꿔서 네가 오버 나는 차를 오버 안 나게 바꿀 건지.
네.
아무리 이리저리 바꿔 세팅을 바꿔도 변화량이 없어.
네.
그럼 네가 바꿔서 타야 되겠지.
네.
다들 그 똑같은 조건에서 타니까. 그러면 진입 때 오버가 너무 심하게 나. 왜 오버가 심하게 나는지를 네가 분석을 해야 돼. 자, 방금 이제 스티어링을 확 꺾어대면 바퀴도 꺾여 있고 하중도 넘어가 버리고 브레이크도 확 해버리고 그냥 모션이 크니까 언더가 나버리든지 오버가 나든지 돼버리잖아. 근데 일단은 부드럽게 주행하다가 이제 감속을 하면서 코너링 들어가잖아. 진입 때 브레이킹을 하고 들어가다 보니까 프론트에다 하중 살짝 주고 리어 하중이 빠져서 오버가 나네? 그러면 그거는 브레이크를 물고 들어가면 안 되겠지, 그 차는. 그럼 어떻게 될까? 브레이크 좀 어느 정도 끝내고 가야 되겠지. 그리고 어떤 차는 브레이크 밟았는데 너무 차가 빨리 멈춰. 그럼 브레이크 세게 밟으면 안 되겠지. 그거를 이제 차를 평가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네 운용 방식이 달라져. 근데 이 차는 스피드 많이 안 줄여도 되지.
웬만하면 스티어링만으로도 갈 수 있어. 그래서 지금 무조건 코너 중간부터 여기서부터 엑셀 밟으려고 들면, 자, 아까 방금 진입 이야기였지. 네가 여기서 너무 빨리 멈췄어. 그럼 여기서부터 엑셀 밟았어. 그러면 탈출할 때 네가 그 타각이 안 나오잖아. 차가 바깥으로 튕겨나가려고 해서. 그러면 네가 스티어링을 더 꺾어버렸지.
그럼 언더라고 생각해서
스티어링 꺾어버리니까 언더 나려고 하다가, 그러다가 이제 버티다 못해서 뒷바퀴 확 미끄러지겠지. 그러면 오버라고 생각하겠지. 자, 그러면 원천적인 문제가 뭘까? 네가 엑셀을 너무 빨리 밟아서 그런 거겠지. 왜냐, 타각이 안 나온 상태에서 엑셀 밟았으니까. 그러면 어떻게 돼? 조금 더 나온 상태에서 엑셀 밟아봐야 되겠지. 그러면 브레이킹을 바꾸든지 엑셀을 바꾸든지. 그래서 네가 그냥 막 주행하는 게 아니고 분석을 해야 돼. 그리고 왜 중요하냐면, 날씨가 이렇게 바뀌고 타이어 마모가 이렇게 돼버리니까 이때는 브레이킹으로 돌릴 건지 엑셀로 돌릴 건지, 그거를 네가 그걸 연습을 해야 돼요. 그냥 계속 애선하듯이만 타면 안 돼. 아, 여기 실버스톤이거든?
네.
여기 처음 달려보지?
아직 안 달려봤어요. 네.
자, 일단 라인 한번 켜줄게. steer를 네가 어느 포인트에 풀지 말지. 일단 딴 거 말고 롤. 자, ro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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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oll.
여기까지는.
Roll, roll, roll. Roll. 이제 롤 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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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제. 롤, 롤. 점, 핸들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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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엑셀. 여기도 핸들, 핸들, 점, 점, 속도 CP 저쪽 봐야지.
아, 보고는 있었는데, 이게 브레이크 안 멈추네 하면서 보면서 갔어요. <laughs> 열리는 12만 보면서.
자, 지금 엑셀 밟으니까 나갈 것 같지?
네.
그러면 아까 너무 감속 많이 한 것 같지?
네.
그럼 브레이킹 영역을 더 길게 잡아주면 되겠지.
더 약하고 길게.
속도를 약간 덜 줄이면서 튕겨나갈 듯 말 듯 할 때까지 조금 더 늘고 엑셀을 조금 늦게 밟게.
네. 네. 아, 부드러우니까 훨씬, 아, 이런 느낌이구나. 이렇게 할 필요가 없구나. 아.